아닙니다. 미국에서 청소년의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 증가와 급성호흡기 질환의 집단적 발생이 이슈가 돼서 규제가 강화된 일이 있었습니다. 액상형 전자담배에는 니코틴과 그 용매인 프로필렌 글라이콜, 글라이세롤, 각종 향료뿐 아니라 주석, 납, 니켈, 크롬 등 중금속도 검출됩니다. 궐련형 전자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인체 발암물질이 일부 포함되어 있고 일부 제품에서는 타르 함유량이 일반 담배보다 높게 검출된 적이 있었습니다. 더블유에이치오 등 외국 연구 자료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에도 궐련형 전자담배가 일반 담배보다 덜 유해하다는 근거는 부족합니다. 간접 흡연 차원에서도 일반 담배와 비슷하게 어쩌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액상형 전자담배에서 발생하는 에어로졸은 일반 담배보다 열 배 더 많은 초미세먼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일반 담배의 연기가 삼 미터 정도 범위로 확산하는 반면 액상형 전자담배의 에어로졸은 최대 십 미터까지 확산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따라서 전자담배는 흡연자에게 유해할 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간접 흡연까지 일반 담배와 비슷한 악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.